긴급 실종 여중생을 찾습니다. 지난 칠월 이십삼일 오전 열 시 청주시 가덕면 내암리 계곡 무심천 발원지 주변 계곡 산책 중 실종되었다고 합니다. 이름은 조은누리고 열네 살이고 지적발달 장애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조은누리 양을 보신 분들은 음, 발견 즉시 국번 없이 일일이 또는 상당경찰서 공사삼 이팔공 일이육사, 부모님 전화번호 공일공 사공일팔 삼오사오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일주일이 넘게 안 돌아오고 있어 부모님들이 간곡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